주고 드리블, 그렇지. 주고 드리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예원이 저기야. 지율이 여기야. 뭐야? 얼굴에 공 맞은 거 뭐야? 주고 컷! 드리블. 잘 주고 컷! 주고 컷! 주고 컷! 아! 패스 바꿔주는 것이야! 주고 컷! 아! 좀 잡아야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레이업 좋아! 컷. 맞아. 그게 도르마무가 맞아. 예원이 반대로 갔어. 맞아. 거기야 계속. 그래. 공 좀 잡아. 어디로 가? 왼쪽으로 가야지. 레이업. 레이업. 해. 그렇지. 그만, go. 잡아. 출발. 그렇지. 나이스 무빙. 시우라 좀 더 앞쪽에다 줘. 앞쪽에다가. 너무 뒤에다 주지 말고. 오케이. 슛. 아. 오, 좋아요. 안 돼. 안으로 들어가. 오케이. 와, 좋았어.
<laughs> 오! 뭘? 넌 몇 발을 걷는 거야? 드리블 안 쳐, 예승이. 미안한 슛. 그렇지. 아유, 짧아, 짧아, 짧아. 더 세게 던져야 돼. 오, 나이스 패스. 어? 나이스 슛. 왔어? 어짜. 출발. 예원아 너무 빨리 왔어. 좀 기다렸다 와야 돼. 다음에 슛, 홈런. 예승이 기다렸다가 드리블 치고, 패스. 기다렸다가, 그렇지. 좀 더 기다려야 돼, 지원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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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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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서 패스. 오이샤. 오, 좋아. 보여줘. 아! 그렇지. 공 보고 찬스. 아! 다민이 보여줘. 아! Good shot. 햇! 햇주! 점프 좀 떠라! 좀 더 나와. 그렇지. 오.
출발. 패스. 아! 슛! 예승이 마지막에 슛! 오! 아! 출발! 그렇지. 좋아. 주고 nice move. 받고 오른쪽 주면서 커팅. 받고 왼쪽 주면서 커팅. 좋아. 주고 커팅. Nice play. 주고 왼쪽 주면서 커팅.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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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패스. 좋아. 어디가? 팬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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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움직여. 패스 nice. 예승 패스 좋았어. 잡고 왼쪽 주면서 왼쪽 주면서 컷. 오, 안 틀렸어. 지금 한 명도 안 틀렸어. 어? 안 틀렸어라고 말하자마자 이게 뭐야? 오른쪽. 그렇지. 왼쪽. 다시 바꿔. 오른쪽. 좋아, 좋아, 좋아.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어. 어? 멋있다고 하자마자 또 뭐야? 그렇지. 체스트 정확하게 주고 커팅. 좋아. 자, 패스 10개 하고 이제 슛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두, 그래, 그래, 그래. 아홉. 자, 지환이 주면 돼. 알겠지? 패스 컷하는 거 주면 돼. 컷! 줘! 아! 다시 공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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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주고 패스 주고 컷 이제로 얘기하면서 뛰면 돼. 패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그래. 얘, 공 줘, 공 줘. 자, 예승이가 공 주면 오른쪽 주고 컷. 그렇지. 아!